안녕하세요, 코인킹입니다. 우선적으로 관점이 조금 수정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을 통해 육십삼 케이 구간을 몸통상 지켜내 준다면 결국 상승의 시발점으로서 측정을 해볼 수 있다고 언급을 드렸었지만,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 결국에는 육십삼 케이 부근을 이탈함과 동시에 주요 구간인 만큼 해당 자리에서의 지속적인 횡보성 움직임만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전부터 말씀드렸듯이 저는 육십삼 케이 구간을 이탈함과 동시에 이제는 하락 관점으로서 시장을 대응해 나갈 계획이고요. 금일 영상을 통해서는 다양한 근거분들을 토대로 하락의 방향성에 보다 초점을 맞춰나가야 되는 그 이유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세세하게 제 개인적인 견해를 한번 전달드려볼 수 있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잠깐 매일매일 오전부터 진행되는 비트코인 실시간 브리핑과 더불어 알트코인 진입 시점 여부 등에 대해서 제 개인적 견해를 토대로 이와 같이 제 개인 텔레그램방을 통해 매일 오전 시간대부터 한결같이 관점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아침 뉴스 보듯이 그날의 시장 방향성 여부 관련해서 참고해보실 만한 자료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하셔서 매일매일 터져나오는 변동성에 대비해서 이러한 다양한 인사이트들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금일 영상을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할 텐데, 자, 가장 우선적으로는 기술적 분석입니다. 현재 이백 일 이평 라인의 저항 압력을 연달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듯이, 보통 이 이백 일 이평선 같은 경우 추세를 결정짓는 매우 강력한 단서로서 활용된다고 이전에 말씀을 드려왔었죠. 어, 현재 한 번과 두 번, 그리고 세 번의 저항을 맞고 돌파를 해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로써 해당 라인을 결국 넘겨주지 못한다는 전제하에 기존 프랙탈 관점상 결국 동일한 하락 패턴을 연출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두 번째로는 파동 관점이고요. 현재 해당 지점에서의 저점 갱신을 토대로 이제 새로운 임펄스 시작점이라는 판단하에 현 구간을 이 파 조정 구간으로 책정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왔었죠. 그렇지만 만약에 해당 노란 지점을 이탈하게 될 시 이는 자연스럽게 벌어지는 이격상 이제 무효가 되고 이제 새로운 하락 카운팅으로서의 전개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와 같이 새로운 하락 전개값이 더욱더 신뢰도를 얻게 된다는 것을 의미를 하며, 이제 일 파와 이 파 이후 이제 삼 파로서 급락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필히 이백 일 이평 라인을 포함해서 피보나치상 육십오 점 사 케이 구간 이상으로의 돌파가 결국 발생이 되어주어야 이제 기존 상승 카운팅을 그대로 유지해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 해당 구간을 넘기지 못한다는 전제하에 이와 같이 추가적인 하락 발생 가능성을 더욱더 높게 점쳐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테더 dominance 차트입니다. 쉽게 말해 테더 dominance의 상승은 알트코인들의 하락을 점쳐볼 수가 있고요. 현재 이백 일 이평 라인에서의 개비기 이후 재차 상승이 발생을 해주고 있고, 그로 인해 해당 추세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관점하에 결국 추가적인 테더 dominance의 상승을 점쳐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유동성적인 측면에서의 점유율 관점상 이제 결국 알트코인들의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에 아무래도 초점을 맞춰볼 수가 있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알에스아이 지표입니다. 그간 반등 자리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에스아이가 이제 십 대에 진입을 해서야 결국 일시적이든 꽤나 긴 시간을 소요시키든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곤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알에스아이 지수는 이제 삼십 포인트로 결국 추가적인 조정의 가능성을 가늠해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까지 알에스아이 전개상 결국 삼 파 속 추가적인 하락과 함께 이제 알에스아이 지수 역시 십 대로 돌입을 하게 되며 일시적인 사파 되돌림 구간까지 명확하게 일치를 해줄 수가 있다는 관점이고요. 그로 인해 아직까지 유의미한 반등 지점까지는 하락의 갭이 아직까지 남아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으며, 자, 마지막으로는 큰 사이클상 프랙탈적인 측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월봉상 고점을 찍어준 이후로는 항상 세 번 연속으로 이제 음봉이 출현해 주었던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전 고점 당시에도 연속적으로 세 번의 음봉 출현, 그리고 이때 역시 마찬가지고요. 더 과거로 들어가 보게 되더라도 이제 이때 역시 단기 고점 갱신 이후 세 번의 연속적인 음봉 캔들, 그리고 이 고점 당시도 사실상 캔들의 두께상 추가적인 하락의 여지를 남길 수 있었다시피 캔들의 패턴상으로도 변수는 크게 없었다. 어, 그로 인해 현재의 월봉 캔들상 그 조정의 기간상 이제 고점 이후 강력한 음봉이 한 차례 출현을 해주게 되면서 남은 오월과 유월 역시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을 열어둘 수밖에 없는 상황에 위치를 해있지 않나 싶고, 어, 한편 다음으로는 차트적인 요소들을 뒤로 한 채 터져나오는 거시 이슈분들에 대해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ETF 순유출 기록을 보시게 되면 현재 삼 주 연속으로 지속적인 매도 압력이 시장의 주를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될 듯하며, 블랙록의 추가적인 매집의 전개가 발생하지 않음과 동시에 그레이스케일의 매도 압력이 다시금 시장을 집어삼켜주게 되면서 결국 가격을 끌어올려주기 위한 매수는 부족하지만 이제 반대로 매도세는 급증을 하고 있는 이러한 부정적인 시장의 시그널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엠브이알브이 지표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이는 반감기를 기준 삼아 기존 홀더들의 미실현 이익분에 관련해서 말 그대로 얼마나 많은 투자자들이 현재 수익을 보고 있냐라는 데이터 값을 추출해 줄 수 있는 자료인데, 보시다시피 그동안의 반감기를 기준 삼아 현 구간 같은 경우 실제로 가장 높은 미실현 이익을 가지고 있는, 어, 쉽게 말해서 수익 구간에 놓여져 있는 홀더들이 그간 어느 반감기 사이클과 비교를 해보게 되더라도 지금 현재가 가장 많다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될 것이며, 비록 반감기 이전부터 가격이 꽤나 상승을 하게 되면서 데이터 값이 어느 정도 변수를 불러왔을 수도 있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는 추가 조정으로 인한 손바뀜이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상황에 현재 도달을 해 있다는 거, 어, 즉 홀더들이 수익을 실현하고 그로 인한 신규 매수세와 이제 시장 구조상 결국 맞물림이 발생을 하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손바뀜 현상과 함께 차트는 하락을 겸할 수밖에 없는, 어, 추후 전개상 이제 부정적인 데이터를 불러오게 될 수 있는 하나의 시그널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또한 아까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듯이 현재 ETF 관련 거래량 및 흐름상 이제 삼월 당시에 비교를 해보았을 때 현저히 낮은 수치에 도달을 해 있음을 목격하실 수가 있고, 실제 매도 압력이 시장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는 맥락에 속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그레이스케일의 매도 압력이 시장 내 판을 치게 된다거나 블랙록을 비롯해서 이제 피델리티 등 시장의 매수세를 받쳐주지 않는 이상 당분간 가격은 계속해서 빠질 수밖에 없다고 판단을 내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더불어 해당 지표는 비트코인 가격 대비 고래들의 현 포지션 상태를 나타내주는 자료입니다. 삼월 초중반에 가장 많은 적극성을 보인 고래들은 시간이 지나 현 사월 말 시점에 들어서게 되자 적극 스탠스를 뒤로 한 채 어느 정도 수익 실현 이후 시장을 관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요. 결국 추가적인 조정의 가능성을 높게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하락의 이격상 최악의 시나리오대로라면 오십칠 점 사 케이까지도 추가적인 낙폭이 나아질 수 있다는 점, 어, 물론 해당 자리를 주게 된다면 저는 적극 적극적으로 매수를 담아볼 계획이며, 그리고 분할적으로 매집의 전략으로 시장을 대응을 해나가냐 아니면 추세가 확실히 전환되는 것을 파악한 이후 뒤늦게라도 올라타서 수익 실현을 하게 될 것이냐에 있어서 비록 이전에는 첫 번째 전략 역시 가능한 범주 안에 속했었다고 보실 수가 있었겠지만 이제는 보다 명확하게 두 번째 전략이 더욱더 정답에 가깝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점인 만큼 보다 보수적으로 추가적인 하락에 대비해서 앞으로도 시장을 대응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의 영상을 한 줄로서 요약을 해보자고 한다면 결국 시장의 매도 압력이 더욱더 강해지고 있다. 어, 그리고 이는 지표상으로도 역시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며 그 하락의 맥시멈 구간으로는 현재로서는 오십칠 점 사 케이 영역까지 빠질 수가 있다는 점, 어, 물론 피보나치상 해당 단기 고점을 높여주게 된다면 이는 새로운 영역권으로 들어설 수가 있겠지만 그렇게 된다면 다시금 시장 분석을 통해 관점 전달드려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우선 현 구조상으로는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에 더욱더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점 명확하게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금일 영상이 추후 시장 대응하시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으며 저는 그럼 금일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고 내일 영상을 통해 다시금 인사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저는 코인킹 김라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